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4시 35분 정도 되고요. 일단은 급히 내일은 영상을 따로 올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긴 말 않고 이번 회차 금액을 저는 24,000원을 갈 거고요. 네, 24,000원 이미 정해놨습니다. 근데 이 영상에서는 제 픽을 딱 24,000원어치 보여드리지 않아요. 네, 왜냐면 멤버십 분들에게만 제 픽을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근데 이제 방향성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말씀을 드리고 왜 이렇게 하느냐에 따라 이 이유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죄송한 거지만, 네, 그렇지 않은 분들 있잖아요. 그냥 들어와서 영상 딱 보고 픽만 보고 결과 본 다음에 이렇게 비난하기 바쁘신 분들, 그 분들에게 굳이 제 픽을 공유를 해드릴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멤버십 분들에게만 딱 공유해드리는 쪽으로 할 거예요. 근데 저는 뭐 매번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항상 7개에서 9개 정도, 많이 맞으면 한 10개 정도 이런 식으로 맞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거를 따라오실 거라고 생각도 안 들고 그냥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대해서만 의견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굳이 제 픽을 보라고 멤버십을 이렇게 강요드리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1번 경기부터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서울대 울산이죠. 이거는 그냥 간략하게 코멘트 할게요. 분명 울산이 유리해 보이는 건 맞고요. 서울이 지금 굉장히 흐름이 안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 경기가 지금 특이하게 분명 울산이 더 유리해 보이는 건 맞는데요. 이변이 안 느껴지진 않아요. 네, 안 느껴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울산이 막 무조건 이겨야지 이런 느낌이 들진 않아요. 이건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같고요. 그거에 대한 증거로 일반 픽 34개를 봤는데 일단은 굉장히 많이 분배가 되어 있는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무승부가 되게 높죠. 예, 그 이유는 당연해요. 왜냐면 이 서울이 울산을 상대로 무승부를 정말 많이 캤던 팀이거든요. 네, 그래서 무승부가 정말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울산이 지금 연승이 좀 길어요. 지금 3연승째인데 전북이랑 울산이 둘 다 3연승인데 언젠가는 둘 팀 이제는 부러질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경기에다가 지금 국내 배당 울산 쪽으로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1.45, 무승부 3.90입니다. 무승부가 많이 느껴지는데 3.90.
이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더 이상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무승부 진짜 많이 느껴지거든요. 서울 승은 몰라도 우승부는 정말 많이 느껴지는데 여기서 일반 업체 5개, 예, 이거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5개 업체 모두 다 올패를 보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한 팀도 안 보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의아하죠. 저는 이 경기 만약에 무승부 뜨면 그냥 멘탈 나갈 것 같아요. 1번부터 무승부 안 가져갑니다. 네, 이거는 제가 단통으로 그냥 말씀을 드릴 겁니다. 단통 패로요. 이거 울산 승이죠. 네, 이거 1번은 그냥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변이면 서울 승이지 무승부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 네, 전달해 드리면서 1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포항 대 강원인데 이 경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뭐 따로 언급은 드리지 않을게요. 일단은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고 333 투표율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포항이 초반 때는 50% 이상을 받았다가 지금 48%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네, 48.6%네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네, 퍼센티지가 이상하지 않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승패로 가기로 결심을 먹었습니다. 이거 하나 믿고. 네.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분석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판단을 못 내리겠습니다. 이 경기. 일단은 다섯 그 크리에이터님들, 네, 크리에이터님들과 제가 보는 승우아기님은 이제 포항 쪽으로 많이, 강원 쪽으로 많이 보시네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제 거를 참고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는 저는 확신이 안 섭니다. 그래서 초반픽은 단통 승이라고 포항 사이드다 했는데 최종픽은 승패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성남대 상주상무 역시도 굉장히 어려운 경기예요. 3번 경기고요. 이 경기도 저는 K리그는 정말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되게 강력한 데이터가 일단은 성남의 승이 없다와 무승부가 없다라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이거 둘 중에 뭘 믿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이걸 믿으려고요. 예, 이거를 믿어서 저는 승패로 나눴거든요. 최종 픽은 역시나 승패입니다. 근데 이 2번과 3번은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뭐 따로 언급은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3번의 승마기님이 저는 보통 이분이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시면 무승부를 잘 안 가져가려는 성향이 있는데 일단 크리에이터님들 모두 다 무승부를 받치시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이 경기에서 무승부가 정말 많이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지금 무승부 투표율도 1등이고요. 36.9%로. 예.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 저도 이거 고민 되게 많이 되는데 승패로 갈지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 어렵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저도 진짜 많이 어려워서 아, 이게 지워야겠다. 죄송해요. 이거 3번은 지울게요. 예. 저는 이거 그냥 무승부 없다가 저는 맞는 것 같긴 한데 무승부를 많이 보시네요, 개인적으로 지금. 네. 아, 이걸 믿어야겠다. 3번에 지금 패 없다가 핵심 패턴이거든요. 그럼 저는 이걸 그냥 승무로 할게요. 승무. 이 패턴 저는 그냥 강하게 믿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제 핵심 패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냥 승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3번은요. 예. 최종 픽은 승무. 3번, 2, 3번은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다음에 4번 라이프치히 대 도르트문트입니다. 이 경기는 되게 의아한 점이 있어요. 배당이 일단은 도르트문트가 역배거든요. 이거는 이상하다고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 투표율이 지금 정배라는 게 일단은 지금 이게 45.3%지만 지금 현재는 39.6%예요. 많이 떨어졌죠. 그만큼 라이프치히가 도르트문트보다 지금 동기부여가 좀 있습니다. 네. 물론 둘 다 동기부여가 있어요. 그렇지만 라이프치히가 좀 더 강하다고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 일단은 2위를 다투는 두 팀이기 때문에 도르트문트는 버텨야 되고 라이프치히는 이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도르트문트는 무승부만 거둬도 솔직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라이프치히는 무조건 이기려는 경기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높게 사는데, 투표율은 왜 이게 지금 30%예요? 홈인데도. 희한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라이프치히가 지금 홈에서 무승부를 4번 연속으로 같은 결과를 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는 무승부가 또 뜨겠어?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 글쎄요. 근데 개인적으로 왜 지금 투표율이 도르트문트가 더 높은지는 저도 의아해요. 그래서 이거는 초반픽과 마찬가지로 최종픽 무패입니다. 예, 무패라고 생각을 해요. 예, 도르트문트 사이드라는 거죠. 이 픽에서 지금 4번이죠. 네, 지금 많은 분들께서는 이제 승무패 다시 갈렸어요. 네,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맞다라는 거죠. 그리고 4번의 일반 픽을 보시면 지금 승 쪽으로 많이 몰렸거든요. 구매율도 53.9%. 근데 이상하게 5개 업체는 또 승을 하나도 안 봅니다. 분명 라이프치히가 이길 법한데 말이죠. 희한하죠. 투표율은 제일 낮은데 승이 제일 많이 몰려있다. 고민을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clears throat> 5번 경기 호펜하임 대 베를린입니다. 이 경기는 흐름은 비슷한데 동기부여가 호펜하임이 너무나 강해요. 유로파를 나가야 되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베를린은 지금 동기부여가 딱히 없어서 이게 지금 4등 투표율인가 할 겁니다. 맞죠? 네, 당연한 것 같아요. 3등 투표율인가? 아, 4등 투표율 맞네요. 당연한 것 같아요, 이건. 네, 호펜하임 쪽으로 지금 75%인데 당연히 이쪽으로 물려야 되는 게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네, 동기부여가 높기 때문에.
자, 이 5번에서는 최종 픽은 그대로 호펜하임 단통이었는데 최종 픽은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그래도 무승부는 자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 네, 전 승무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펜하임. 이 5개 이 경기를 5번 경기죠. 이 경기를 이제 크리에이터님들 전부 다 올승을 바라보고 계실 만큼 굉장히 호펜하임 쪽으로 많이 강하게 느껴진다라는 게 보이죠. 그리고 구매율조차도 지금 압도적으로 91.5%입니다. 예. 1.63 배당. 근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배당이에요. 1.63 배당. 1.63에서 진짜 이변이 잘 떴던 기억이 많이 나요. 정말로. 제가 좋아하지 않는 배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무승부까지 받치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무승부가 굉장히 낮죠. 지금 구매율이. 아, 구매율이 아니고 지금 투표수가 왜 그런지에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호펜하임이 무승부를 잘 캐는 팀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호펜하임이 홈에서 무승부가 단 한 번입니다. 예. 베를린은 원정에서 무승부가 두 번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무승부를 많이 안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펜하임은 이겨야 되는 경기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무승부가 이렇게 낮은 게 맞다고 보이는데, 저는 일단 무승부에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보입니다. 네. 다음에 6번 뒤셀도르프 대 아우크스부르크인데, 일단은 흐름은 비슷하지만 뒤셀도르프가 동기부여가 상당해요. 예, 근데 뒤셀도르프 최근 흐름 보시면 무승부 비율이 엄청 많거든요. 진짜. 예, 말도 안 돼. 10경기에서 지금 단 3경기를 빼고 다 무승부예요. 그러니까 무승부가 여기서는 좀 많이 느껴져야 되는 게 맞거든요. 동기부여로만 봤을 땐 무조건 뒤셀도르프 네, 더 강한 건 맞아요. 왜냐면 아우크스부르크가 동기부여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홈팀으로 몰려야 되는 게 정상인데 투표율 보시면요, 이 무승부가 제일 높죠? 지금 현재는 홈팀 쪽으로 많이 몰렸네요. 이게 42.2%네 올라갔네요. 무승부가 31.7%고. 근데 분명 무승부가 안 느껴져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뒤셀도르프가 너무 무승부를 많이 캐기도 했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네. 근데 뒤셀도르프가 이겨야 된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투표율이 이랬는데 홈 쪽으로 많이 몰린 거 봐서 이건 당연한 것 같고, 근데 투표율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뒤셀도르프가 42.2%밖에 못 받는다? 이상합니다. 그래서 최종 픽도 저는 이걸 원래 단통패로 가려고 했다가 최종 픽에서는 홈팀 사이드로 바꿨어요. 네. 이건 초안과 좀 다르게 갔습니다. 투표율 변동을 보고 그렇게 느꼈고요. 일단은 구매율을 볼게요. 구매율이 90%거든요 지금. 근데 무승부 많잖아요. 이거는 아마도 뒤셀도르프 쪽에 무승부를 많이 뒤셀도르프가 무승부를 많이 캐서 무승부를 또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 뭐 이해는 됩니다. 네. 어떤 분들은 이 경기를 보고 아, 뒤셀도르프가 또 무승부를 캐겠어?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고, 또 무승부 많이 캤으니까 무승부 많이 캐겠지라고 생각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뭐 6번 경기 근데 보시면 이게 지금 크리에이터님들은 다 승 가져가거든요. 승화기님은 무승부로 가져가시네요. 저는 근데 보통 이분이 무승부로 가져가면 잘 안 가져가려는 성향이 있어요. 단통무를 볼 때. 근데 여기서 뭐 좀 되게 의아함이 들었어요. 분명 저 지금 되게 헷갈려 했잖아요. 승이냐 무냐. 뒤셀도르프가 무승부를 많이 캤으니까 무승부도 캘 수 있다. 근데 뒤셀도르프가 동기부여가 강하니까 이겨야 되는 건 맞다. 그렇지만 흐름은 비슷하기 때문에 되게 헷갈린다라고 했는데 크리에이터님들은 이게 고민도 안 됐나 봐요. 단통승으로 다 가시네요. 이럴 때는 보통 그냥 승이 뜹니다. 예. 저는 이거를 최종 픽으로 홈팀 사이드인데 단통이면 승을 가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6번 되게 횡설수설했잖아요. 그만큼 되게 어려운 경기라고 판단을 내렸던 거거든요. 이변으로도 막 생각을 하고 싶은 경기였는데 단통승으로. 예. 크리에이터님들이 다 승을 보는 이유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구매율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말도 안 되게 높은데 이게 맞을까요? 일단 배당 흐름 잠깐 봐볼까? 죄송해요. 제가 지금 새벽이라서 좀 횡설수설합니다. 네. 2배당, 초기 배당 2배당 가까이 받았었네. 오케이. 네, 단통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번 헤르타 베를린 대 레버쿠젠인데 이 경기는 <coughs> 일단은 그냥 말씀만 드려볼게요. 레버쿠젠 18, 20년도 원정 2연무 없었다. 정말 강하게 보고요. 승 아니면 패 둘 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동기부여, 흐름 모두 레버쿠젠이 앞서요. 이변으로 잡고 싶습니다. 이 이유 없어요. 예, 그냥 레버쿠젠이 너무 좋아 보여요. 근데 1.57이라는 배당과 1.63이라는 배당 개인적으로 진짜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7번 경기 단통으로 갈 거예요. 최종 픽. 네, 그냥 이변을 이걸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거 기억이 나는 배당인데 이게 아마 그 발렌시아, 제가 발렌시아인가요? 옛날에 그 1등 막 그 기대했던 그 회차 있잖아요. 그때 발렌시아 제가 단통으로 이변을 봤었는데 이 경기랑 배당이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그냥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때도 발렌시아가 1.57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이 경기 한번 단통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라는 건 아니에요. 네, 7번. 네, 이거에서 좀 확실하게 제가 이변을 보겠다. 구매율 보시면요. 해외 구매율은 뭐 좀 낮네요. 이상하게. 근데 국내 구매율은 말도 안 되게 높죠. 예, 그만큼 레버쿠젠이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느껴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렇게 파란색 쳐놓은 거에서는 꼭 한번 하나 정도 나와요. 네, 근데 저는 이 7번을 한번 픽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네, 어쨌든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렇게 횡설수설해도 어쨌든 결과만 많이 제가 어떻게 가져가는지만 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네, 그게 개의치 않겠습니다. 다음에 8번 마인츠 대 브레멘인데, 자, 이 경기는 제 핵심이에요. 네, 제 핵심입니다.
자, 보시면요. 브레멘이 18, 20년도 원정 4연속 같은 결과 낸 적이 없어서 전 초반픽을 승무로 잡았거든요. 네, 분명 저는 승무로 잡았고 브레멘이 지금 현재 자력으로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무조건 이기는 경기를 해야 되고 다득점 경기를 치러야 됩니다. 마인츠는 강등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그래서 이 동기부여가 둘 다 있지만 마인츠가 전 좀 더 세다고 봤어요. 왜냐면 마인츠가 살아남는 데 있어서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근데 그래서 무승부를 많이 안 가져갈 것으로 일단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어쨌든. 네, 근데 브레멘도 이겨야 되는 경기고 마인츠도 이겨야 되는 경기는 맞는데 이 경기가 되게 의아한 게 8번에 보시면요. 보이세요? 이게 승을 하나도 안 가져갑니다. 한 번도. 네, 마인츠를 안 가져가요. 동기부여가 둘 다 출중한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초반픽은 승무였는데 이거는 최종픽은 무패입니다. 네, 최종픽은 무패예요. 이거는 제 핵심입니다. 제 핵심이에요. 마인츠 브레멘 지금 투표율이 이게 45%거든요. 홈이. 무승부 투표율이 제일 낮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무승부를 안 가져가야 되는 경기로 보여서 그렇다고 했거든요. 8번에. 네, 그러니까 이제 단통으로도 패를 막 가져가시는 게 보여요. 근데 무승부 솔직히 저는 가져가고 싶은데 왜냐면 이 데이터 때문에. 어쨌든 최종 픽은 무패입니다. 아, 고민이 많이 되네요. 네. 다음에 9번 샬케 대 볼프스부르크입니다. 예. 일단은 샬케가 역대 전적에서는 홈에서 볼프스부르크 상대로 굉장히 강했는데 최근 흐름은 볼프스부르크입니다. 그리고 동기부여 역시도 볼프스부르크예요. 그래서 현 흐름만 보면 볼프스가 이겨야 되는 건 맞는데 샬케가 홈에서 강했다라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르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경기는. 근데 배당이 일단 원정에서 1.66입니다. 국내 배당으로 말이죠. 네, 저는 이 경기 볼프스부르크의 사이드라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하려고요. 예, 9번에 그냥 이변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전에 들은 건데 9번 지금 코로나 이후 9번은 계속해서 정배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그냥 믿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9번에 지금 패를 다 가져가시는 느낌이 있네요. 네, 저는 이거 단통 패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픽은 무패였는데 최종픽은 패입니다. 네. 다음에 10번 쾰른 대 프랑크푸르트인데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지웠습니다. 지웠어요. 일단은 프랑크푸르트 18, 20년도 리그 원정 4연승 없다라는 데이터가 있어서 안 가져가려고 했어요. 네, 안 가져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어려워서 초반픽도 정하지 않았어요. 동기부여 두 팀 없고 프랑크푸르트가 흐름은 좋아 보이는데 홈에서 쾰른이 더 강했다라는 점을 봤을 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경기라고 일단 봤는데 9번 경기네요. 예, 원정 쪽으로 많이 몰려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경기는. 네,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웠어요. 네. 이게 너무 많이 걸려서 지우긴 지웠는데 굉장히 어렵네요, 진짜로. 이거는 솔직히 제가 이거 지울 건데 하나만 빼자면 켈린 승을 빼고 싶거든요. 10번에. 네, 그래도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10번 승무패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승이 또 높네요. 일반 픽은요. 해외 구매율, 국내 구매율은 다 원정인데 일반 픽은 승이다. 아, 진짜 어렵네. 이거는 고민 그냥 안 하려고요. 11번에 파더보른 대 묀헨글라드바흐 1등 투표율인데 이거 그냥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의심이 되기도 하고 파더보른보단 묀헨글라드바흐가 동기부여 흐름 다 좋으니까 이겨야 되는 게 맞고 강등 확정됐기 때문에 동기부여 전혀 없을 텐데 이게 만약에 1등 투표율이면 그냥 정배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미리 드렸거든요. 네, 최종 픽 <clears throat> 단통패입니다. 근데 이변이면 무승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2등 투표율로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단통 패로 갈 거고 배당이 원정인데도 1.20이면 그냥 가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네. 다음에 12번 경기 광주 대 전북입니다. 이 경기는 처음에는 전북 단통승을 보려고 했다가 이게 지금 많이 걸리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너무 전북 같아요. 근데 너무 전북 같습니다. 왜냐면 그 2부 리그에서 승격한 팀이 역대 4연승을 한 적이 없대요. 근데 지금 광주가 3연승이거든요. 근데 그런 심리로 보면 광주의 승이 없다라는 게 느껴져요. 막 물론 전북도 잘 나가고 지금 광주도 잘 나가지만 아무리 그래도 네, 광주보단 전북이 더 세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역대 전적도 그렇고 홈에서도 한 번도 진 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북 사이드로 많이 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2등 투표율입니다, 이거. 네, 그래서 어쨌든 최종 픽 네, 승무입니다. 네, 이거는 승무로 가야 안전할 것 같아요. 네, 단통이면 그냥 승이겠죠. 네, 어쨌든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13번 인천 대 부산입니다. 이 경기는 제가 저 나름대로는 자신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제 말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에 대해서 판단을 그냥 내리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너무나 이상한 점이 많아요. 예. 이게 왜 해외 배당 부산이 원정이 정배고 국내 배당 역시도 2.10이거든요. 원정에서 2점 초반대에 정배를 받는다? 인천이 아무리 못 나간다고 할지언정 부산이 뭐 잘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뭐 상대 전적 보면 인천이 좀 더 강했고, 근데 어째서 부산이 원정에서 정배를 받는 거죠? 그것도 진짜 확실한 정배를 받네요. 5개 업체 모두는요 무승부를 봅니다. 근데 무승부가 많이 느껴져요. 정말 이 경기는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무승부를 많이 했던 팀들이기도 하고 인천이 무승부도 많이 캐는 팀이기도 하고 두 팀도 너무 답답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근데 5개 업체 저 적어놨죠. 5개 업체 모두가 무승부를 본다? 그럼 무승부가 아니라고 판단을 내렸었거든요. 네, 무승부를 다 보네요. 무승부가 정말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니까 5개 업체 모두 다 보는데 전 이 경기 네, 쉽게 갑니다.
무승부는 절대 안 가요. 단통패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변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네, 승패 중에서 고르시면 전 좋을 것 같은데 전 단통패 가겠습니다. 14번 대구 대 수원입니다. 이 경기는 일단은 수원이 지금 못 나가는 상태긴 한데 완전 못 나가는 상태도 아니고, 대구가 못 나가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잘 나가는 편도 아니에요. 예, 애매하죠. 확실히 애매합니다. 그래도 대구가 수원보다 지금 현 흐름은 좋아 보이는데 상대 전적 보시면요, 대구가 수원한테 정말 약했어요. 정말 약했습니다. 근데 이런 팀한테 지금 홈에다가 1.74라는 국내 배당을 매겼거든요. 네, 제가 초안에서도 적어놨듯이 대구가 막 압도적으로 좋아 보이는 건 아니다라고 했는데 홈에다가 1.74라 저는 대구의 사이드를 가겠습니다. 네, 최종 초안 픽은 못 정했는데 최종 픽은 대구 사이드라고 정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픽이 있거든요. 어쨌든 방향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실 경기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판단을 못 내리겠다는 그런 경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기만 딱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게 바로 유튜브 방송이겠죠. 네, 자신이 소신껏 가져가는 게 정답이라고 항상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거 영상 바로 올리는 즉시 제가 멤버십 분들에게만 보이도록 제 최종 픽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토삼이었습니다.